올댓부츠의 축구용품 증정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위 링크를 클릭해 이벤트에 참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축구화의 모든 것 올댓부츠입니다. 오늘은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출시된 미즈노의 최상급 터프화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미즈노 알파 엘리트 에이에스입니다. 해외에서는 출시가 되고 있던 제품인데요. 우리나라엔 이번에 처음으로 출시됐네요. 저희는 미즈노 공홈에서 할인가 십육만 칠천이백 원에 구입했습니다. 전체적인 색상은 빨간색이라기보단 살짝 다홍색의 느낌이 납니다. 사용된 색상도 공식 명칭이 레드가 아닌 코랄 컬러입니다. 알파 엘리트 에이에스의 어퍼는 축구화 버전 최상급 제품과 동일한 스펙으로 제작됐습니다. 폴리우레탄으로 제작된 뻑뻑한 겉면과 그 아래 신축성 있는 우분, 그 아래 발을 잡아주고 뼈대 역할을 하는 프레임, 그리고 필요한 부분에만 적용된 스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손으로 만져본 어퍼의 느낌은 축구화 최상급과 차이를 느끼기 어렵네요. 어퍼의 느낌은 얇고 탄탄한 느낌입니다. 축구화 최상급 제품과 동일하게 얇은 신발끈을 사용했습니다. 발등에 있는 tongue도 어퍼와 구조가 비슷합니다. 뻑뻑한 겉면과 우분, 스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두께는 매우 얇습니다. 발등에 닿는 tongue의 안감은 그립력이 있는 제로글라이드 알파 mesh를 사용한 것이 특징입니다. 뻑뻑하기 때문에 tongue이 돌아가는 것을 방지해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겠네요. 끈끈한 느낌을 주는 제로글라이드 알파 mesh는 뒤꿈치 부분에 넓은 범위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뒤꿈치를 견고하게 잡아줄 수 있는 설계입니다. 뒤꿈치 부분은 보통 수준의 높이입니다. 깊게 감싸주는 수준은 아닌 것으로 보이고 쿠션도 없기 때문에 뒤꿈치 들썩임이 생길 수도 있는 구조인데요. 내부에 있는 끈끈한 소재의 역할이 중요하겠네요. 끈끈한 제로글라이드 알파 mesh는 인솔 윗면에도 사용됐습니다. 인솔이 뻑뻑합니다. 인솔의 두께는 평범하고 특별한 쿠션 기능은 없습니다. midsole은 손으로 눌러봤을 때 조금 단단합니다. 아직 신어보기 전이지만 쿠션이 좋은 터프화는 아닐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 부분은 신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무로 제작된 outsole은 생각보다 유연한 편입니다. 중앙 부분은 견고하네요.
스터드는 다양한 크기의 원형 스터드로 제작됐고 턴 동작을 할 때 힘이 가해지는 부분만 다른 형태로 제작됐습니다. 스터드의 높이는 티에프 기준 보통 수준으로 보입니다. 알파 엘리트 에이에스는 모렐리아 투 프로 에이에스의 라스트를 사용했는데요. 그래서인지 midsole과 outsole의 형태와 구조도 동일하게 사용했네요. 마지막으로 무게입니다. 이백육십 밀리미터 기준 미즈노 알파 엘리트 에이에스의 무게는 약 이백오십 그램입니다. 터프화 기준으로 조금 가벼운 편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오늘은 미즈노 알파 엘리트 에이에스 제품을 살펴봤는데요. 미즈노의 최상급 터프화인 만큼 최상급 축구화에 적용된 기능들을 최대한 넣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과연 신고 뛸 때는 어떤 느낌일지는 직접 신어본 후에 실착 리뷰로 전해드릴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올댓부츠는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